X가 육일 때 참이니까 m이 십오겠죠? 십오가 되는 건 여기 또 있지, 마이. 그럼 더하면 십삼. 다음 이 번 에이비 길이가 오, 여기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오, 알파 더하기 베타는 삼, 알파 베타는 m. 연방하면 알파가 일, 엥? 아, 알파가 사, 베타가 마일, 그럼 m은 마사. 다음 삼 번. 요 이차 함수의 교점이 일 차 함수 위에 있대요. 요 이차 함수랑 요 일 차 함수의 교점이 반대로 얘 위에 있다라고 하면 되겠지. 교점은 연방 두 개 같다고 두면 x제곱 마 x 마 이는 영. 그럼 x는 마 일 또는 이. X가 마 일일 때 y는 삼이고요. X가 이일 때 y는 영. 그럼 이제 요 함수에 대입하면 삼은 일 마 a 더하기 b, 영은 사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 그럼 a 마이너스 b는 마 이, 그 다음에 이에이 더하기 b는 마 사, 더하면 삼에이는 마 육이니까 a는 마 이고요. b는 영. 더하면 마 이. 다음 사 번. 이차 함수 그래프인데 일단 에이비 좌표를 먼저 구하면 x절편이니까 마 삼하고 이야. 근데 얘가 넓이를 이 등분한다라는 거는 요 밑변 길이가 같다는 거지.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콤마 영이죠. 중점. 그 다음에 요게 y절편 영 콤마 마육. 요 두 점을 지나는 거잖아. 그럼 a를 구하려면 기울기를 구하면 되죠. x 증가량 이분의 일, y 증가량 마 육, 그럼 기울기는 마 십이. 다음 오 번. 사십보다 작은 자연수 k에 대하여 두 점 에이비에서 만난대요. 그럼 영이라고 했을 때 이케이가 x제곱이니까 얘가 여기가 루트 이케이, 얘가 마이너스 루트 이케이. 그럼 길이가 이 루트 이케이지. 얘가 정수가 되려면 k는 이 곱하기 어떤 자연수의 제곱. 얘가 사십보다 작아. 그럼 네모 제곱이 이십보다 작으니까 일부터 사까지 들어가겠지. 그치? 그럼 k가 되는 거는 이, 그 다음에 팔, 그 다음에 십팔, 그 다음에 삼십이 요렇게 다 더하면 두 개가 십, 두 개가 오십이니까 정답은 육십.